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현정입니다. 오늘은 박우철 가수님의 용서 갖고 왔습니다. 신곡이죠? <laughs> 이 곡은 발표일이 23년 10월 16일 날 발표했어요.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laughs> 근데 너무 인기가 좋아요. 사랑을 너무너무 받고 있답니다. 우리도 이 멋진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이 곡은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서 그리워하는 곡이죠. 우리는 나 싫다 떠난 사람 생각하지 말고 빨리빨리 잊고 살아요. 아셨죠? <laughs> 가슴 아픈 사랑은 우리는 하지 말자고요. 그러면 우리도 배워보도록 해요. 그리고 이 곡은 8분음표랑 4분음표로 돼 있어요. 한 박자 반, 한 박자하고 반 박자로 돼 있답니다. 해볼게요. 시작, 스타트. 헤이 황혼에 콩 물든 헤이 잎새가, 거기까지 해볼게요. 헤이 하고 들어가죠. 헤이 황혼에 황혼에 황혼에, 여기서 꺾어주면서 내려오세요. 황혼에 황혼에, 내성으로 꺾어주시면 돼요. 황혼에 쿵 물든 물든 물 물든, 내성모음 내주면서 물 물든, 여기도 꺾어주세요. 은 두 번 해주세요. 물든 물든, 아셨죠? 든. 헤이 하고 잎새가 잎새가, 여기도 꺾으면서 내려오고 또 꺾으면서 올라가요. 잎새가 잎새가. 좋아요. 해볼게요. 헤이 황혼에 물든 헤이 잎새가 헤이 바람에 울고 간 거리 헤이 하고 들어가죠. 헤이 바람에 바람에 바람에, 8번 음표에다가 한 박자 반, 그러니까 한 박자 반은 살짝 밀어주면서 여기랑 연결해주세요. 바람에 울고 간 거리 울 울, 여기도 꺾어주시고 울고 간 내려오면서 간 거리. 다시 또 올라가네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고 그러네요. 울고 간 거리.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헤이. 바람에 울고 간 거리. 헤이. 내 마음은 묻지도 않고, 내 마음은 헤이야. 내 마음은 내 마음 여기도 꺾어주면서 내려와요. 내 마음은 내 마음은. 오케이. 쿵. 묻지도 않고 묻 여기도 묻 하면서 올라가죠. 여기를 살짝 꺾어주세요. 묻지도 않고 묻지도 도 도 내성모음 내주면서 내려오세요. 묻지도 도 도 아셨죠? 묻지도 않고 여기 꺾어주시고요. 여기 꺾어주시고 묻지도 않고 내성모음 도 오 아셨죠? 묻지도 않고. 좋아요. 내 마음은 둘 셋 넷 헤이. 내 마음은 쿵 묻지도 않고 쿵 돌아선 미운 사람아. 돌아선 돌아선 여기 내성 모음으로 꺾어주세요. 돌아선 아셨죠? 돌아선 돌아선 으 미운 미 미운 미 하면서 올라갔다 운 하면서 또 내려오죠. 미운 미운 사람아 사람아. 여기도 꺾어주세요. 미운 사람아 꺾어주면서 내려왔다가 내려오다가 사가장 내려오다가 다시 람하고 또 아는 또 이쪽 가서 또 꺾어주시면 돼요. 미운 사람아 돌아선 또 돌아선 미운 사람아. 하나 둘 또 맺지 도 못할 사랑 맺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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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지. 여기 한 박자 그리고 이게 한 박자, 아니 반 박자고 여기는 한 박자 반이죠. 그러면 두 박자잖아요. 맺지 맺지 맺지. 여기도 꺾어주세요. 맺지도 맺지도. 맺지 똑같아요. 같은 음이죠. 그러다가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꺾어주면서 올라가갖고 도 맺지도 쿵 못할 못할 사랑 못할 못할. 여기도 꺾어주고 여기도 꺾어주고 못할 사랑. 아셨죠? 못할 올라가면서 꺾고 내려오면서 꺾고 못할 사랑 사랑. 아셨죠? 좋아요. 맺지도 못할 사랑. 하나 둘 쿵. 맺지도 쿵 못할 사랑해 왜 내게 남겨놓았나. 아유 어디 갔어. 왜 내게 헤이 하고 어? 헤이 하고 왜를 두 번 내주세요. 왜 내게 왜 내게 케 살짝 밀어주고요. 한 박자 반. 왜 내게 하고 으 남겨놓았나 남겨놓았 남 여기서 살짝 꺾어주고 남겨놓았 여기서 꺾어주고요. 남겨놓았 여기 아씨 여기서 꺾어주고요. 남겨놓았나 쭉 하면서 여기서 꺾어주세요. 이게 전통 트롯이라 꺾는 애가 많아요. 헤이 왜 내게 남겨놓았나 헤이 차갑게 내민 손에 떨어진 눈물 차갑게 차갑게 걔는 걔까지 똑같죠. 차갑게 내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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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내민 꺾으면서 손에 내민 손에 아셨죠? 여기에 꺾어주고 개 있는 데서 꺾어주고 여기서 또 꺾어주세요. 올라가면서 내려오면서 꺾어주세요. 차갑게 내민 손에 쿵 떨어진 떨어진 여기서 꺾어주고 떨어진 눈물 떨어진 눈물 눈, 눈, 눈 여기는 내성모음 내주면서 눈물 눈 그죠? 떨어진 진 여기도 내성모음 내주면서 꺾어주셔야 돼요. 이 곡은 떨어진 눈물 눈물 좋아요. 차갑게 내민 손에 떨어진 눈물 헤이 잡지도 놓지도 잡지도 헤이 하고 잡지도 잡지도 여기도 꺾어주세요. 잡지도 잡지도 아셨죠? 그래서 몸 내주면서 잡지도 헤이 놓지도 놓지도 여기는 안 꺾어도 돼요. 놓지도 잡지도 헤이 놓지도 놓지도 아셨죠? 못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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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꺾어주면서 내려오세요. 못하는 마음 못하는 마음 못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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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좋아요. 헤이 석양은 석양은 여기는 석양은 하면서 잡아주고 아까 거기부터 해볼게요. 잡지도 헤이 잡지도 헤이 놓지도 헤이 못하는 마음 쿵 <laughs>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석양은 여기는 밀어주지 말고 석양은 하고 잡아주세요. 석양은 은 알고 있을까 알, 알 하면서 올라가고 알고 있 하면서 내려오세요. 있을까 알 여기서 꺾어주고 있 여기서 꺾어주고 있을까 여기도 다 꺾어주세요. 내성 모음으로 아셨죠? 석양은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좋아요. 다 배웠어요. 오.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 곡은요? <laughs> 헤이 황혼에 물든 헤이 하늘이 헤이 유난히 슬픈 이 저녁 헤이 돌아온다 그 약속도 없이 그 가버린 미운 사람아. 하나 둘 그 맺지도 못할 사랑 헤이 왜 내게 놔두고 갔나요? 헤이 힘없이 내민 손에 떨어진 눈물 헤이 잡지도 헤이 놓지도 못하는 마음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헤이 잡지도 헤이 놓지도 못하는 마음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좋아요. 다시 이어집니다. <laughs> 그렇게 어렵지 않죠? <laughs> 박우철 가수님 노래는 그래도 쉬워요. 그죠? 다 비슷비슷하죠? 둘, 셋, 넷, 헤이. 황혼에 물든 헤이 잎새가 헤이 바람에 울고 간 거리 헤이 내 마음은 그 묻지도 않고 그 돌아선 미운 사람아. 하나 둘 그 맺지도 그 못할 사랑 헤이 왜 내게 남겨놓았나 헤이 차갑게 내민 손에 떨어진 눈물 헤이 잡지도 헤이 놓지도 그 못하는 마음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와, <laughs> 어렵지 않죠? 떠난 사랑은 빨리 잊으세요. 아셨죠? 우리는 행복해 주셔야 돼요. 헤이, 황혼에 그 물든 헤이 하늘이 헤이 유난히 웃을 뿐이 저녁 헤이 돌아온다 그 약속도 없이 그 가버린 미운 사랑만. 좋아요. 하나 둘 그 맺지도 그 못할 사랑 헤이 왜 내게 두고 갔나요? 헤이 힘없이 내민 손에 그 떨어진 눈물 헤이 잡지도 헤이 놓지도 그 못하는 마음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헤이 잡지도 헤이 놓지도 못하는 마음 헤이 석양은 알고 있을까? 오, 잘하셨습니다. 배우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I love you. Bye bye.